안녕하세요, 여러분. NE능률 국어 오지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달달 읽고 곰곰이 생각하는 달콤한 국어 문법 시간 들어가 볼 건데요. 자, 오늘은 바로 우리말에서 너무 중요한 높임 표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주 어릴 때부터 영어를 많이 공부하다 보니까 영어에는 이제 뚜렷한 높임 표현이 없잖아요. 그래서 높임 표현을 막 생략하기도 하고 아니면 헷갈려서 주어랑 목적어, 부사어에 다 다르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좀 발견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배우는 내용 여러분들이 꼭 숙지해가지고 앞으로 좋은 높임 표현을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요. 출발! 자, 그럼 오늘도 우리 달곰이와 또곰이가 어떤 얘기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달곰이가요, 할머니께서 진지 드시는 걸 보고 같이 배가 고팠나 봐. 할머니 밥을 먹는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근데 여러분들 다 알죠? 자, 여기서 할머니가 밥을 먹는다. 그냥 셋 다 틀려버렸어요. 그쵸? 달곰아, 할머니는 어른이니까, 즉 우리한테 웃어른이기 때문에 높여줘야 되는 대상입니다. 자, 높임 표현을 써서 말해야 해. 아이 참, 높임 표현도 너무 어려워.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 먼저 할머니 뒤에는요, 께서 라는 조사를 붙여줄 거고요. 두 번째, 진지, 잡수다 같은 특수한 높임말을 써줄 겁니다. 왜 특수하다고 하는 거냐면 우리는 서로 말을 할 때는 밥을 이란 말을 쓰지만 할머니와 같은 웃어른에게는요, 진지라는 표현을 써줍니다. 그리고 먹다 대신에 잡수다, 잡숫다 라는 말을 써주게 되죠. 이런 특수 어휘를 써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문장, 말의 끝부분에는요, 시라는 말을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럼 할머니께서 진지를 잡수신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야? 그래도 달곰이가 찰떡같이 알아들어요. 맞아, 제법인데. 그런데 내가 너보다 생일이 빠르잖아? 나한테도 높임 표현을 써서 말해! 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이거 우리 어릴 때 많이 하는 거잖아. 여러분들도 많이 얘기하죠? 너 생일 몇 월이야? 응, 나 8월. 아싸, 나 2월. 내가 형아. 이제 나한테 존댓말 쓰셈. 맨날 이렇게 얘기하죠. 네, 여기서 또구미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울 내용 이제 좀 더 본격적으로 가볼게요. 자, 높임 표현은요, 나보다 나이가 많거나 존경해야 되는 사람, 즉 나보다 웃어른인 대상을 높여서 말하는 방법입니다. 자, 높임 표현을 사용하면요, 상대를 공경하는 마음을 전할 수가 있겠죠. 자, 높임 표현 방법 우리 또구미 얘기로 세 가지 한번 봤었는데요. 대상 뒤에 높임을 붙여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께, 제가 선생님께 이거 드릴게요. 혹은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라는 식으로 대상 뒤에 붙는 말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집에 오셨다. 여기 께서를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의 끝부분에요. 높임 표현을 붙여줄 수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 시 혹은 습니다, 요 등을 붙여 말할 수가 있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조용히 해주세요 같은 경우에 자, 이걸 조금 더 나눠보면요. 주시어요 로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여긴 시도 들어갔고요. 요도 들어간 경우, 자, 이거 다 높임 표현을 해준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높임 뜻이 담긴 특수한 낱말을 써주는 겁니다. 평소에 쓰는 말 대신 높이는 뜻이 담긴 낱말로 바꿔서 표현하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너 이거 말해봐 대신에 네, 말씀해주세요 라는 식으로 바꾼다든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대신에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라고 얘기한다든지, 자, 이렇게 성함, 여쭈다, 드리다, 주무시다 같은 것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어휘들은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연습하고 외워줘야 되겠죠. 자, 그럼 이거 그대로 문제를 복습해 봅시다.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높임 표현이 바르게 사용된 문장에만 동그라미 하면 됩니다. 자, 준호는 삼촌이 나왔어요. 삼촌은 나의 웃어른이죠. 그러면 삼촌에게 편지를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삼촌께 편지를 어떻게 해야 될까? 주다 대신에 특수하게 쓸 수 있는 말, 우리는 드리다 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잘못됐어요. 그쵸? 여기 동그라미 치면 안 되겠어요. 선생님, 아, 내가 높여야 되는 대상입니다. 성함을. 성함이 뭐죠? 이름을 높일 수 있는 특수한 어휘예요. 자, 여쭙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쭙다도요, 내가 높여서 부르는 특수 어휘예요. 자, 그럼 될까요? 자, 이런 요를 문장의 끝에 붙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제대로 높임 표현이 쓴 거, 그럼 여기다 동그라미 쳐주면 되겠네요. 계속 연습해 볼게요. 자, 2번. 다음 문장에서 바르게 쓰인 높임 표현을 찾아 동그라미 치시면 됩니다. 자, 할머니. 당연히 우리가 높여줘야 되는 대상입니다. 할머니께서 라는 뒤에 말을 붙여줬고요. 그럼 식당에 왔을까? 오셨을까? 오셨다. 동그라미 쳐줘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요. 오셨다는요. 오, 시, 어, 따.
이거든요. 그럼 여기 시 넣어준 거죠. 이렇게 우리가 높임 표현을 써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교장 선생님 역시 우리가 높여줘야 되는 대상이고요. 께서 붙여줬습니다. 그러면 말 대신에 특수한 어휘인 말씀을 하셨다라고 골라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요. 누군가 우리 집에 놀러 오셨어. 자, 마찬가지죠. 자, 우리 집에 놀러 오셨으니까 할아버지가 아니고 할아버지께서, 께서라는 말을 붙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3번 다음 밑줄 친 부분을 올바른 높임 표현으로 고쳐 써볼 거거든요. 자, 이모께서. 오, 잘했습니다. 그쵸? 자, 방에서 잔다 대신에 우리가 자다 대신에 높여줄 수 있는 특수한 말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주무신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자, 2번. 자, 아버지가 세뱃돈을 주셨다. 자, 여긴 분명히 주시었다 라고 잘 했는데 아버지가라고 얘기를 해버렸잖아요. 그쵸? 자, 어떻게? 아버지께서. 뒤에 께서라는 높임 표현을 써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어머니께서. 너무 잘했죠. 매일 아침 운동을 한다. 안 되죠. 우리는 뭘 넣어주기로 했어? 시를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하신다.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겠죠. 자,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바로 쭉쭉쭉쭉 해봅시다. 이번에는 우리가 긴 글을 읽고 나서요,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자, 민우라는 아이에 대한 얘기야. 민우는 원래 장난기가 많은 남자아이예요. 그래서 누구에게나 친구처럼 말했다죠? 그럼 무슨 말이에요? 존댓말을 제대로 쓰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건 사실 알아요. 정말 예의를 갖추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 친근하게 나 이만큼 선생님이랑 친해요. 나 이만큼 엄마랑 친해요. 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존댓말을 잘 쓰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예의를 갖춰서 쓰는 방법을 연습해야 됩니다. 자, 그러던 어느 날 민우는 친구가 선생님께 공손하게 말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 뭔가 느낀 바가 있는 거죠. 선생님, 아까 말씀하신 내용이 무엇인가요? 라고 잘 갖춰서 얘기를 해줬어. 그랬더니 이제 민우는 뭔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할아버지께 가서 다른 말들을 쓰게 되거든요. 여기 한번 문제 볼게요. 자, 기역과 니은을 올바른 높임 표현으로 고쳐 쓰라고 하잖아요. 자, 볼게요. 할아버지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할아버지 나이가 몇이에요? 라고 했던 말을 떠올리면서 반성하는 거잖아. 그럼 우리 민우가 말을 바꿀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죠. 자, 이름은요?
자, 성함. 나이는요? 연세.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1번을 풀어봤고요. 자, 그날 저녁 민우는 조심스럽게 할아버지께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 여쭤볼 게 있어요. 여기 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라고 하지 않고 제가 라고 자신을 낮추는 표현을 썼죠. 할아버지께 드리려고 선물을 사 왔어요. 이런 식으로 예의를 갖추는 표현을 썼네요. 자, 그러니까 할아버지는요. 오, 아주 깜짝 놀라셨습니다. 민우야, 정말 고맙구나. 존댓말을 배우다니 기특하구나. 할아버지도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받으셨어요. 저녁이 되자 민우는 조용히 할아버지 방 앞에 가서 속삭였어요. 할아버지, 이제 주무실 시간이에요. 좋은 꿈 꾸세요 라고 잘 썼습니다. 자, 이것도 좋은 꿈 꾸시어요. 시가 들어간 겁니다. 그날 밤 할아버지는 어른스러워진 민우의 모습에 미소를 지으며 잠드셨다고 하죠. 자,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바꿔 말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럼 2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글을 읽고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높임 표현 찾아볼까요? 자, 민우는요, 할아버지 당연히 높여줘야 되는 대상이니까 깨입니다. 할아버지께 선물을 드렸다까지. 그 다음 2번은요, 할아버지께서 민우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다 아니죠? 우리 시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놀라셨다. 자, 여기서 놀라시었다 시가 들어간 표현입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까지 또 높임 표현을 열심히 해봤는데요. 우리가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높여줘야 되는 대상 뒤에 높여줘야 되는 말 붙이기. 그 다음에 뭐 진지, 그 다음에 성함, 연세 이런 말처럼 특수한 어휘 쓰기. 그 다음 마지막에는요, 이런 시, 요, 습니다. 이런 식으로 종결해주는 말쓰기. 이렇게 세 가지 꼭 기억하도록 하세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